내가 푸는 <clears throat> 방법을 알려준 적이 있지. 맨 위에서부터 가는 거야. 맨 위에 가는데 첫 번째 문장부터 쭉 해석을 하다가 주장이 나오는 느낌이 든다. 그럼 밑에 봐요. 안 나와. 그럼 however나 but 반대가 되는 상황이 있는지를 찾아. 없어. 그럼 맨 뒤로 가면 돼. 알겠죠? However가 있으면 그 however 뒤에가 굉장히 유력한 주제가 되거든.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 더럽게 기네. 자, one of the most common mistake. 자, one of 전치사에서 끊는 거야. 하나지, 하나. 하나가 주어야. Of the most common mistakes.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래. Made by 만들어지는, 분사에서 끄는 거야 이거. Made by organizations 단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자, by에서 한번 끊고 뒤에서 organization에서 한번 끊고. 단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실수 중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는 언제 일어나는 상황까지 나오네. When they first consider 그들이 첫 번째로 생각했을 때 experimenting 실험하는 것을 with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를 가지고 실험을 고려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할 때 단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행해지는 실수 중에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 이해돼? 주어가 겁나 길죠? 주어가 엄청 길어. 그러니까 단체에서 소셜미디어 가지고 뭔가 실험을 하는데 거기서 실수를 하는 게 있대. 근데 좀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뒤에 이제 나오는 거야. Is that 끊고 they focus 그 단체들이 focus too much on. 자, 이게 focus는 미안해. on에서 끊어야 되죠. Focus on 집중하다, 초점을 맞추다. 너무 많은 집중을 한다는 거다. 소셜미디어 도구 그리고 플랫폼에 너무 많은 집중을 한다는 것이다. And 그리고 not enough 충분히 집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Their business 그들의 사업에, 사업 목표에. 그들의 사업 목표에 집중을 안 하고 그냥 SNS 그 도구나 매체 플랫폼 자체에만 신경을 쓴대. 그게 실수 중에 하나래. 주제가 나온 것 같아요? 나는 대략 나온 것 같아요. 뭐가 중요한 거야? 목표가 중요한 거야? 매체가 중요한 거야? 목표가 중요하다지. 왜냐면 이 사람이 애초에 실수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 주어에서 던지기를. 실수라는 건 뭐야? 마이너스잖아. 안 좋은 거라고. 그 SNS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목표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 있죠. 찾아, 그럼. 1번 기업 이미지에 부합하는 소셜미디어를 직접 개발하여 운영- 아니죠. 목표에 집중해야 된다. 그런 게 나와야 돼. 기업은 사회적 가치와 요구를 반영하여 사업 목표를 아니고 기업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할 때 사업 목표를 토대 얘지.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어. 얘는 20번에서 24번까지의 문제들이거든. 물론 21번은 함축적 의미지만 요 안에서 풀 때는 빠르게 풀어놓는 게 중요해. 왜냐면 우리가 빈칸이랑 뒤에서 순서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써야 되거든. 수학 4번 문제처럼. 아, 4점짜리 문제처럼. 소셜미디어로 제품을 홍보할 때는 구체적인 정보 뭐 아니고요. 소비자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해야 한다. 뭐 이런 거 아니죠. 애초에 첫 번째 주제가 나와버렸다고요. 그럼 첫 번째 문장만 너네가 해석이 잘하면 문제 풀 수 있는 애야. 얘는. Thank you지. 2번 문장 보자. The reality of success. 성공의 현실은 in the social web. SNS지. social web에서 for business. 사업을 위해서, 사업을 위한 social web에서의 성공의 현실은 is that creating, 만드는 것이, 소셜 미디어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시작한다는 것이다. 성공의 현실이 소셜 미디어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시작한다는 게 성공의 현실이래. 그러니까 성공은 소셜 미디어 만드는 게 어떻게 시작한다. 요게 성공의 포인트래. 어떻게 시작하면 not with. 자, begin with 하면 뭐뭐로 시작하다지. 근데 not이 들어갔으니까 뭐뭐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죠. Insight. 통찰로 시작하지 않는데. Into. 자, insight 다음에 into는 어디로의 통찰이야. The latest social media, latest, 최신 소셜 미디어 도구들 그리고 채널들 로의 통찰이 아니래. But 자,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소셜 미디어로의 통찰이 아니라 but with, 통찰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with a true, thorough, 구체적인 understanding, 이해, 이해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래. Of the organizations, 집단의 own, 자신의 목표들 그리고 목적. 근데 얘도 뭐 목표지. 목표와 목표. 뭐라는 거야. 근데 사업 목표예요. 지금 똑같은 소리 했어. 뭐가 중요하대? 목표가. 목표를 가지고 시작해야 된다고요. SNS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최신 SNS tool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목표에 집중해야 된다. 3번. Social media program, SNS 그냥 어플 얘기하는 거야. Is not merely, 단순하게 뭐뭐가 아니래. 자, merely는 얘랑 비슷해요. 단지 이게 아니다. The fulfillment, 충족이 아니래요. Of a vague need, 모호한 필요성의 충족이 아니래, 단순히. 어떤 필요성이냐면 to manage, 다루려는, 관리하려는 모호한, 애매모호한 이런 뜻이야. vague. 애매모호한 욕구의 충족이 아니래. 자, 뭘 관리하냐면 존재를.
On popular social network, 유명한 SNS에서의 존재 또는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참석이라고 해석해도 돼. 참석. 그러니까 내가 거기 들어가 있는 거 SNS에. 이게 아니래. Because 왜냐하면 everyone else is doing it. 다른 사람이 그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 소셜 네트워크 안에 있는 그 다루려는 모호한 필요성을 충족하려는 게 아니래. 자, 요 글은 어떤 형식이냐면요. 앞에서 알아듣게 얘기를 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뒤에서 어렵게 말하는 패턴이에요. 반대도 있지. 앞에서 뭐라는 거요? 이래놓고서 뒤에서 갑자기 예를 들면서 이해를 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얘는 앞에서 조금 쉽게 얘기하고 뒤에서 되게 어렵게 얘기해. 근데 어찌됐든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바뀌지 않아요. 계속 똑같은 소리 하고 있지. 뭐가 중요한 거야? 목표. SNS는 안 중요해. 자, being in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 속에 있다는 것은 serves 수행한다. No purpose. 자, 여기 no가 있으면 얘를 부정하시는 거예요. 동사를. 어떤 목적도 수행하지 않는데 쓸모가 없다는 표현이에요. Serves no purpose 하면 숙어야. 쓸모가 없다. In and of itself. 그 자체만으로는 쓰잘데기가 없다. In order to serve. 수행하기 위해서 any purpose at all. 자, 이렇게 not이 없는데 at all이 나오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나마 이런 뜻이야. 어떠한 목적이라도 조금이나마 수행하기 위해서 social media presence, 소셜 미디어의 존재는 must either. 자, either가 동사 위치에 들어갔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거야. 요 동사를 하거나 요 동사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야. Either solve problem, 문제를 해결하거나 for the organization, 단체를 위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and its customer, 그리고 그 회사의 고객들을 위해. 지금 요거랑 요게 병렬된 거예요. 왜냐면 either는 and로 역접되지 않죠. 그러니까 and로 연결하지 않고 or로 연결해. 근데 여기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것을 고객 또는 그 단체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약간이라도 쓸모가 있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대. 문제라도 해결해야 된대. 또는 result in, 결과적으로 개선이 돼야 된대. Improvement of some sort of 일종의 preferably, 이거는 조금 해석이 어려운데 이왕이면 이런 뜻이야. 이왕이면 a measurable one, 측정 가능한 애 의 개선이 돼야 된대. 문제를 해결하거나 개선이 돼야 된대. 이왕이면 측정 가능한 애. In all things, 모든 상황에서 또는 모든 일에서 purpose, 목적이 drives, 이끈다. success, 성공을 이끈다. 굉장히 세게 이야기하고 있지 지금. Purpose, 목적이 중요하다. The world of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의 세계는 is no different, 다르지 않다. 소셜 미디어를 사용할 때도 목적이 중요하다라는 소리지. 그래서 3번이 답이네. 다음 거야. 자, 순서는 너네가 문제를 풀 때 이게 좀 의미가 없긴 한데 좀 미안해요. 나는 ABC로 해석을 할게요. 그리고 왜 답이 이렇게 돼야 되는지도 설명을 할게요. 봐봐. 자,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에 we conform, 우리는 순응한대요. 받아들인다고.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인대. We don't even have to think. 우리는 생각할 필요조차 없다. 여기서 끊을 거야. Don't even have to. 자, don't have to 하면은 원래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근데 even이 들어갔으니까 심지어 할 필요가 없다. 근데 동사가 뭐야? Think. 생각할 필요가 없다, 심지어. 우리는 심지어 생각할 필요가 없다. About 뭐뭐에 대해서 the fact. 사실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다. 어떤 사실인지 뒤에 나오지. We are monitoring. 우리가 관찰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도 없대요. Others. 다른 사람들을 and adapting to them. 그들에게 맞추고 있다는 거. 그들에게 맞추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도 없다. 앞에 나왔던 conform이라는 동사가 순응하다, 받아들이다. 그거랑 adapting, 어디 어디에 맞추다. 얘랑 좀 연결이 되죠. 지금 느낌이 뭐냐면 어디 어디에 내가 지금 맞추는 거야. 우리가 겁나 이렇게 막 무의식적으로 맞추고 있대. 박스 문장이 요거였어. A로 가보자. This is not crazy behavior. 말 되죠? 이건 미친 행동이 아니다. 나는 여기서 끊을 거야. 왜냐면 얘는 문장이 되게 짧죠? 주어, 동사, 보어. 이것은 미친 행동이 아니다. Indeed, 사실 there does appear to be. 자, 이거 해석이 굉장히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there 다음에 원래 비동사가 나오잖아? 그럼 뭐뭐가 있다야. 근데 appear to가 있으면 뭐뭐인 것 같다야. 그런데 <laughs> does가 들어가면 강조야. 그래서 정말 뭐뭐인 것 같다야.
Be an evolutionary advantage. 진화적인 이점이 있는 것 같다. 정말로 있는 것 같다. For those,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mirror others. 다른 사람을 따라하는 사람들을 위해 사람들에게 진화적인 이점이 있는 것 같다. 돼요? 요 부분이 해석이 어려워. 요 부분. Appear to be, appear to 하면 뭐뭐인 것 같다야. 근데 be동사가 있으니까 뭐뭐인 것 같다. 근데 there be니까 있는 것 같다. do가 들어갔으니까 <laughs> 정말 뭐뭐인 것 같다. 있는 것 같다. 자, 여기서 박스 문장 다음에 A는 굉장히 적절해요. 너네가 만약에 문제를 푸는 순서였으면은 이상한 걸 찾을 수 없어야 돼. 그게 맞아. 그리고 B로 가볼게. People who dress like their boss. 자, dress like their boss라고 했잖아. 다른 사람을 흉내낸다에 연결이 되죠. 그럼 너네가 적절해야 돼요. 행동이 나왔잖아, 구체적인. People who dress like their boss. 그들의 상사처럼 옷을 따라 입는 사람들은 actually 실제로 get paid more. 더 많이 돈을 받는데 and 그리고 promoted 승진한대 more quickly 더 빠르게. 그럼 아까 뭐였어? 진화적인 이점이 나와버렸죠. 근데 진화적인이 좀 그렇다. 진화적인이 좀 그런데? 이걸 다른 말로 좀, 아, 그냥 진화 말고 다른 뜻이 없는데 evolution은 <laughs> 그냥 진화적인 이점이 있다 할게. 그래서 이거 진화적인 이점이 여기서 나온 거는 돈 많이 받는 거랑 승진 빨리 하는 거. 예. 자, When we mirror, 우리가 따라할 때 others, 다른 사람들을 they like us more. 그들은 우리를 더 좋아한대요. 그 짧은 경우에는 그냥 한꺼번에 끊을게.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downside, 부정적인 측면이에요. 부정적 측면은 is that we behave, 우리가 행동한다는 것이다. In a more conformist fashion. 얘는 순응하는이야. 아까 요거 기억나나? Conform, 순응하다. Conformist 하면 가장 순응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가장 순응하는 사람의 fashion, 태도? 태도로 행동한다는 것이다. 문장이 끝나버렸네. 그지? 글이 끝나버렸어. 갑자기 부정적인 것도 던졌고요. 그럼 이제 C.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이게 만약에 C가 B 다음에 나와야 된다면 뭐가 나와야 돼? 부정적인 게 나와야 돼. 그죠? 단점이 나와야 돼. 왜냐면 C가 B가 나중에 이게 나왔잖아. Downside. 부정적 측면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C가 이어지려면 부정적인 예가 나와야 된다고. 근데 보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many people start to dress. 입기 시작한대. Like their boss. 그들의 상사처럼 입기 시작한대요. 그럼 여기서 너네가 혼선이 와버려야 돼. 어? 이거 C 아까 얘기했는데? 그러면 C가 먼저일지 A가 먼저일지를 선택을 해야 돼. 지금 푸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야. Although 비록 they don't realize it, 그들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이게 겁나 중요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상사의 옷을 따라 입는데 근데 왜 깨닫지 못할지라도가 중요할까? 박스 문장에 요게 있었어. 단어 힌트죠. 무의식적으로. 지들도 깨닫질 못한대. 그러면 A야 C야? C. C가 더 적절한 거야. 이걸 찾기는 좀 쉽진 않아요. 단어를 가지고 보는 거야, 단어. 무의식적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그들 스스로 깨닫지 못한대. 얘가 나와죠. Even 심지어 more often 더 자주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critical이지. Unconsciously 또 나왔잖아. 무의식적으로 mirror 따라한다. 미안해, 여기서 끊을게. 무의식적으로 따라한대. Their boss's non-verbal behaviors. Non-verbal은 뭐냐면 verbal은 이게 언어야. Non-verbal은 비언어야. 비언어적인 행동들을 따라한대. During a meeting. 회의 동안에. Using similar hand gestures. 얘는 그냥 뭐 추가 설명하는 거죠. 분사 구문이긴 해. 사용하면서. 비슷한 손짓을 사용하면서 또는 crossing the same leg. 똑같은 다리를 꼬면서 and so on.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C 다음에 A를 넣어보는 거예요. This is not crazy behavior. 얘도 괜찮죠. C 다음에 A도 괜찮죠. 왜냐하면 지금 행동들의 예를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행동이 미친 짓은 아니야. 괜찮죠? 근데 바꿔봐. This is not crazy. 미친 짓은 아니다. 진화적인 이점이 있는 것 같다. 그러고 나서 여길 넣어봐. 굉장히 이상해요. 이미 보스를 따라한다고 얘기를 했잖아. B에서. 그지? B에서 보스를 따라한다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C를 A 뒤에 넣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얘가 지금 결정적인 힌트가 이거랑 요거라고. 무의식적으로. 박스 문장에 있던 거. 얘가 중요한 거예요. 얘는 꽤 어렵습니다. 해석이 어렵진 않지. 그냥 뭐 보스 따라하면 내가 돈 많이 벌고 내가 순응한다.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순응한다. 이건 사실 나도 이랬는데 그 부원장님이 아이맥 쓰시길래 나도 샀어요. 뭔지도 모르고 그냥 샀어. 겁나 비싸더만. 응? 패드 쓰시길래 이거 아직 쓰는 거예요. 내가 1년 갚았어 이거 미친. <laughs> 이런 거야. 네. 근데 내가 뭐 빨리 승진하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 회사는 이 학원은 승진은 없어요. 네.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된다고. 와, 저 사람 수업을 저렇게 하는구나. 따라하게 돼요. 그런 내용이었는데 힌트.